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시티브 4K UHD LED TV는 우수한 화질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시청 경험이 놀랍습니다. 고객 리뷰에서 보여지듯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설치 옵션이 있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Crystal TV는 65인치 대형 화면과 선명한 화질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탠드형 디자인과 손쉬운 설치 서비스 덕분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OTT 서비스도 지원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최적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아이사 4K UHD DLED 제로베젤리스 TV는 고화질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설치도 친절하게 지원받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시티브 4K UHD LED TV는 화질과 디자인에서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65인치 대화면으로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해 만족스럽습니다. 에너지 효율도 1등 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TCL 4K UHD HDR 스마트 TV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화질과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65인치의 넓은 화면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거실에 잘 어울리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